치앙마이 가기 전 마지막 집밥. 한 달 살기 하러 가는 거 아님. <laughs> 맛있게 먹겠습니다. 어떡해, 불쌍해 내 남편. 다시 시작되었다. 캐리어 왕 큰 거 두 개를 다 들고 삶이.
아, 왜 제일 먼저 찢어난 거였네.
와우. 맛있겠다. 치앙마이 도착하자마자 비가 우리를 반겨주네. <laughs> 음, 볼트 어플로 편하게 택시 잡아서 숙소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고생한다 내 남편. <laughs> 첫 번째 숙소 도착했습니다. 지안이가 럭키 세븐이라고 합니다. <laughs> 밤 비행기로 도착해서 잠만 자는 숙소라 이만 원대, 이만 원 후반대였나? 로 예약했는데 이 정도면 만족합니다. 저는 잠만 잘 거니까. <laughs> 생각보다 넓어요. 캐리어도 이렇게 두고 뭔가 깔끔하다. 괜찮다. 치앙마이 여행의 시작을 알리는 오늘의 아침. <laughs> 여기는 조식 먹을 수 있는 공간인데 바나나는 무료로 제공된다고 하고 여기 엄청 다양한 식사류 있어서 남편이랑 같이 하나씩 시켜봤어요.
이게 나 방금 아진이 그 누른 거 처음 봤어. 오, 뭐야, 그게 되는 거였어.
한 이 주 전부터 알았다.
쓴 지가 언제?
그니까 바나나 먹어보겠습니다. 어머, 미안해. <laughs> 응? 없애주려고 했는데 써묻었어.
<laughs>
<laughs> 미안. <laughs> 땡모반 나왔습니다. 아, 확 달진 않다. 요거는 조식 세트로 구성으로 나오는 메뉴인데 나눠 먹으려고 시켰습니다. 저는 볶음밥 먹고 싶어서 볶음밥 한번 시켜봤고요. 비가 갑자기 또 많이 내립니다. 시원해서 좋은데 비는 좀 그쳤으면 좋겠네.
그래? 음, 이거 먹어봐. 맛있어? 갑자기 스낵 같은 거를 서비스로 주셨어요. 한번 먹어볼까? 음, 우리 그 맥주집 가면 기본 나오는 안주 있지? 그거 조그만한 거, 마카로니인가 뭔가? 그런 느낌. 자전거 타고 세븐일레븐 가보려고 합니다. 우와, 자전거 타고 편의점 가기. <laughs> 와, 오, 바람이 솔솔솔. 분명히 너무 좋았는데 또 비 와요. <laughs> 어떡해. <laughs> 파란만장한 치앙마이. 변화무쌍한 치앙마이 날씨. <laughs> 갑니다.
좋아하네. 왜, 왜, 왜 무섭게 발톱을 그렇게 빼니? 음. <laughs> 뭐, 다 오네, 애들이.
어머머머머, 모였어, 모였어.
태양 애들이다.
너무 귀여워.
음. <laughs> 근데 왜 이렇게 똑같이 생겼냐? 얘는 다르게 생겼네.
어, 근데 다 비슷하게 생겼다.
얘네 둘은 똑같이 생겼어.
음. 어머머머머머머머머. 아, 십오 분 달려왔는데. 여기가 페이퍼 스푼 아니네. 게스트하우스네.
아, 뭐야?
옆이네. <laughs> 언제 그랬냐는 듯이 햇빛이 쨍쨍하네요. 감사합니다.
와, 지금 완전 티라미수인데?
응? 아, 그냥 아예 티라미수네, 진짜. <laughs> 당황스럽네. <laughs> 반응을 보아하니 영 별로인 것 같습니다. <laughs>
이건 먹지 마세요.
먹지 마세요. 라떼는 어떤지 한번 먹어봐 주세요.
어, 덜 달게 해달라는 게 좀 덜 다네.
덜 달아.
응.
음. 이건 어때?
이거 괜찮아. 이거 그냥 라떼야. 우리가 먹는 라떼야.
도전 안 하길 잘했다. <laughs> 음? 꽤 맛있다, 근데. 이게 좀 향이 나, 다른데?
그러니까.
이게 베트남 커피 먹던 그런 향인가?
응, 이게 베트남 아닌데?
아, 베트남이란다. 비슷하잖아, 동남아니까.
그냥 남들이 일본이면 그 대한민국이랑 똑같다고 하면 어떡해.
카페 내부에서 노랫소리 들리는데 저분이 라이브로 부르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날씨가 좋아질 줄이야. <laughs> 이제 저희는 새로운 숙소를 가려고 택시를 기다립니다. 이렇게 양산을 쓰고 기다립니다. <laughs> 이제 한 이십 분 남았는데 아주 굽이굽이 올라가네요. 택시비가 비싼 이유가 있습니다. 약간 한국으로 따지면 가평 안에 있는 펜션 가는 느낌. 떴는데. 나 괜찮아.
말미를 심사, 심하게 하는 임산부.
<laughs> 많이는 아니고요. 약간 길이 너무 꼬불꼬불거려서요. 와! 뭐야, 머리.
오, 오,
오. 저희 택시 내려가지고 오, 호텔에서 <laughs> 픽업해주셔가지고 올라갑니다.
오, 오, 아, 빠른데, 이거?
우와, 생각보다 무서워. 약간 은근히 오르막길이에요. <laughs> 와. 으아, 쫄보래요. <laughs> 굽이굽이 온 보람이 느껴진다 벌써.
우와, 좋다.
그러니까. 우와. 어떡해. 오길 잘했다. 오자마자 웰컴 드링크를 주십니다. <laughs> 이제 방에 들어왔는데 들어오자마자 저 향초 덕분인지 좋은 향기가 납니다. 오, 불 thank you. 이렇게 욕조랑 샤워부스, 이렇게 화장실 있고요.
뭐, 좋네. 뭐 과자도 있다, 이거.
그래? 여보 일로 나와보실까요?
어, 뭐,
미니바 그거는 돈 내는 거예요.
어.
<laughs> 침실 이렇게 있고 소파랑 테이블 있고 여기가 또 테라스가 있더라고요.
응.
짜란! <laughs> 고맙습니다. 여기는 벌레가 많을 수 있으니까 <laughs> 문은 꼭 닫고 생활할게요. <laughs> 저기 밖에 야외 좌석에 앉기엔 조금 더워서 에어컨 잘 들어오는 실내로 들어왔는데 여기도 뭐 view가 좋습니다. 어, 이렇게 카메라에는 조금 애매한데 <laughs> view 좋습니다. 맛있다고 소문이 난 판비만 땡모반 시켜봤어요. 짜잔.
<laughs>
뭐야?
빼버려.
아, 이게 때문에
그치, 맛있지. 음. 이렇게 배달해 주시는구나.
Fried rice seafood,
아, 코쿤카.
pork neck.
음, 목살.
목살이네.
오, 이거 맛있겠다, 이거.
아, 아, 사람 이거 많이 먹더라.
<laughs> 코쿤카. 어, 이걸 많이 먹더라고.
어.
배고픈 자여, 얼른 먹어라. 그거 먹어보고 뿌릴까? 왠지 향이 안 어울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저건. <laughs> 미안.
음,
나 주...
음, 맛있다.
아, 그래?
한번 먹어봐.
뿌리려면서.
근데 뿌렸으면 좋겠어.
아, 그래? 왜?
아니, 약간 이거 뭐 맛을 해치는 게 아니니까, 라임이.
어.
나는 여기 넣었을 때 향이 확 나길래 너무 혹시나.
고기?
음, 맛있다.
맛있어.
음, 맛있는데?
그니까. 음.
먹어봐. 한국 맛이야.
이제 준비 다 하고 들어가려고 하는데 비가 아주 뭐 조금 내리는 게 아니라 확확 쏟아집니다. 우리 아직 수영장 발도 못 담궈봤는데. <laughs> 좋아? 따뜻해? <laughs> 귀여워. <laughs> 깔끔. 히히히.
오늘 또 엄청 힘들어. 힘을 빼야지 편해. 자, 발 떠. 내가 잡아줄게.
아니야, 아니야. 그렇지, 이렇게, 이렇게.
수영 끝나고 걸어 올라가 보는데 뷰가 아주 죽여줍니다. 와, 우와, 진짜.
진짜 죽여준다.
<laughs> 눈썹이 없어진 나. 없어진 게 아니라 원래 없는 나. <laughs> Hi.
아,
<laughs> 후, 장관이구만.
진짜.
와,
이게 진짜 힐링이네.
완전 힐링이다 진짜. 갑자기 천장에서 물이 뚝뚝뚝 떨어지고 있습니다. 천장에서 물 떨어지는 것도 추억이지. 둘 다 샤워 시원하게 하고 나와서 이제 지안이는 맥주 타임, 저는 간식 타임. 이 만두는 어떻게 데워 먹을지 고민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원지 아이스크림 콘처럼 사 인치로 팔아야 돼요.
어찌저찌 살짝 데워보긴 했는데 먹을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갑자기 물만두처럼 먹으면 될 것 같아서 <laughs> 뜨거운 물 냅다 부어버림.
숙소 근처에 어 약간 먹자골목 같은 데가 있어가지고 여기 분위기 좀 좋은 것 같아요. 아, 아, 피클, 피클. 아, 여기서 직접 빵을 구우셔.
참 맛있어. 그때는 얼음에 타 먹어야 돼.
이거 좀
아, 내일이 아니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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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음, 이거 맛있네? 이건 뭐야?
음, 새우가 완전 탱글탱글하네. 오늘 처음으로 먹어보는 조식. 일단 첫 번째 접시입니다. 음,
음, 계란도 맛있네.
너무 맛있다.
여기는.
음? 음? 너무 맛있어. 와. 음. 진짜 맛있어. 음?
한번 먹고 죽겠다는 거네. 멋있네.
진짜 이거 수박 씨였어요. 벌레인 줄.
음.
<laughs> Thank you.
나 이거 좋아하는 거야.
음. <laughs> 새솔. 음.
음.
그지? <laughs>
레드샷 다 찍었어야지. 계란 하나 더 먹어야겠다.
오. 음. 각자 떠왔는데 수박 파인애플, 수박 파인애플. 아, 뭐야 갑자기. <laughs> 귀여워. 만두도 있길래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응?
그리고 여기 오믈렛 짱 맛있어요. 수영장 let's go! 오늘은 날씨가 진짜 좋아요. 수영장 한번 제대로 보여드릴게요. <laughs> 와, 너무 예쁘죠? <laughs>
힘 빼고 힘 빼고 해봐.
아,
그렇지, 머리 담그지 말고. 그렇지. 그렇지.
되는데 하다가 중간에 여자가 머리
그렇지. 여기 힘 빼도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야. 어.
<laughs>
자,
오늘은 날씨가 아주 죽여줍니다. 둘이 누워서 지금 휴식을 취하고 있어요. 지안이는 옆에서 어머, 날 보고 있네. <laughs> 보고 있을 줄이야. 누워가지고 에어팟을 꼈는데 제가 조금 나와의 대화 차단이라고 했더니 한쪽만 낀다고 되게 저를 배려해주는 척. <laughs> 이렇게 한쪽만.
제로 맞아?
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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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있긴 했는데 영영영. 응, 그럼 맞는 것 같은데. 응, 제로 시각 써있다. <laughs>
아니, 근데 야, 빠르네.
영영영. <laughs> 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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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로.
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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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로.
둘 다 햄버거 시켰는데 저는 치킨 피자, 지안이는 소고기 패티 들어간 피자. 잘 먹겠습니다. 음, 감자 너무 맛있네. 음.
나 따뜻. 또.
음. 동강 댄스 같아.
음. 나 엄청 흘린다 했지?
음, 자.
그래, 하길 잘했네.
응.
<laughs>
여보가 말해줘서. 음, 너무 예쁘죠? 그리고 옆에는 지안이가 맥주를 마시면서 핸드폰을 보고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보자, 둘, 셋, 다섯, 오케이.
예, 하나, 둘, 열셋, 여덟, 아홉, 스물. 와우. <laughs> 저녁이 되니까 아주 바람이 선선하게 불고 좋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공연도 해주시고요. <laughs> 어제는 점심을 실내에서 먹었는데 오늘은 여기 실외 좌석으로 와봤어요. 분위기가 진짜 너무 예뻐요. <laughs> 코큰카. 어, 맥주 시키면 이걸 주나 보다. 코큰카.
나는 가게.
<laughs> 지안이는 하루 종일 맥주, 저는 하루 종일 콜라. <laughs> 짠! <laughs> 크, 맛있겠다. 다음 여행엔 저도 함께해요. <laughs> 오늘 저녁은 팟타이랑 어제 먹었던 고기 괜찮았어서 하나 또 했고, 그리고 볶음밥은 어제는 슈림프였는데 맞나? 오늘은 포크, 돼지고기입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음.
맛있어? 실패 없는 맛임. <laughs> 맛있다. 음. 예. 이제 방으로 올라가는 거는 마지막일 듯.
고.
내일 나가니까요. 너무 좋았다 진짜.
음, 최고.
최고 최고. 영혼 있었던 거 맞음, 지안이. <laughs> 아, 영혼.
영원한 거.
<laughs> 카메라 절대 안 봐줘. <laughs> 오늘의 아침이 밝았습니다. 지금 조식 먹으러 가려고 차 기다리고 있어요. 감상에 젖은 남편.
음. 공기가 좋은 것 같아.
<laughs> 아, 새소리. 음. <laughs> 음. 김치도 꽤 맛있네.
어?
음, 뭐야? 음. 음. 맛있어. 음, 음, 맛있어. 코쿤카. 오늘은 어제 맛있었던 오렌지가 없어요. <laughs> 대신에 패션 후르츠가 생겼답니다. 지안이가 좋아하는 영, 용과랑 맛있게 드세요.
뭐 먹을까? 음.
맛있어? 음.
얘랑 얘랑 또 얘는 다 종류가 다른데? 펼쳐! 펼쳐줘!
뭘 펼쳐줘?
펼쳐! 펼쳐! 차!
어리둥절. 뭐야, 쟤.
펼쳐! 오케이, 펼쳐! 차! 못 쳐봐.
<laughs> 왜 저래 진짜.
어, 깜짝, 아, 저 새가 있구나.
와, 있네. 아, 깜짝아.
아, 저기 있네. 앵무새 같은 거.
아, 있네. 색깔이 너무 물아일체라 못 봤다.
이야.
조식 먹자마자 <laughs> 수영장으로 달려옴. <laughs> 저는 허리가 좀 아파가지고 오늘 아침 수영은 쉬겠습니다. 물 만난 물고기. 잘 쉬다 갑니다.
잘 놀다 갑니다. 안녕.
다음 숙소로 let's go!